화곡동이 왜 재개발을 해야 되는가? 이유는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저는 보통 딱 다섯 가지 명분을 잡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복지 취약 계층이 많습니다. 그리고 인구 밀도가 전국에서 화곡동이 제일 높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국가, 지자체 정책이 소외됐습니다. 이대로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난개발, 지금도 분양, 신축 분양 빌라들이 있어요. 한쪽에는 벽돌집, 완전 낡은 것들이 있고요. 이게 계속 엮여진다면 언제 재개발을 하겠습니까? 지금같이 재개발을 할 수 있는 분위기가 나왔을 때 그때 재개발을 해야 된다. 화곡동은 이미 임대주택이 많습니다. 다 엘에이치들이 매입해서 빌라들이 가지고 있고요. 화곡동에 조금 더 괜찮은 아파트, 대단지 아파트를 만들어준다면 우리는 임대주택이 호의적이다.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봅니다. 일단 구역 소개를 먼저 할게요. 본동 같은 경우에는 총 다섯 개 구역이 지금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저희 구역 같은 경우에는 오십육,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칠십팔 번지 일부, 그 다음에 팔 동에 사백십 번지입니다. 약 십오만 제곱미터의 면적을 가지고 있고요. 네, 삼천삼백구십팔 세대, 삼천사백 세대가 여기 지금 살고 있습니다. 호수 밀도가 육십육 점 사, 인구 밀도 오백이십육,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오밀조밀하게 모여서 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노후도 같은 경우에는 이십 년 이상이 현재 육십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왜 이십 년 이상이 저희가 많냐? 딱 이십 년에 걸리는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그때가 언제냐면은 이천 년 초반이에요. 이천 년에서 이천일 년, 이천이 년. 그래서 서울시 모아타운 사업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오세훈 시장님이 모아타운이라는 브랜드를 하나 만들어서 굉장히 잘 나가시죠. 현재까지 사십여 개 넘게 지금 지정이 된 상황입니다. 신축 노후주택이 혼재되어 재개발 등이 곤란한 지역. 딱 여기 같은 지역들 말하는 거예요. 신축 빌라 계속 들어오고 있고, 요거 허물전이 좀 그렇고, 막 빽빽하게 살고 있어서 사업성도 안 나올 것 같고, 근데 요런데 사람들이 뭐 재개발이 호의적인가? 막 뭐 모르겠고, 근데 요런 데를 일단 먼저 해주자예요. 그래서 십만 제곱미터 미만 영역 전체 노후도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된다. 근데 이 모아타운이라는 게, 자, 우리가 화곡본동 이 구역이 모아타운이 지정됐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여기 전체가 다 아파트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 대신 모아타운은 뭐냐, 여기 이제 조그맣게 뭐 어떤 가로주택이든 좀 조그만 아파트들을 이렇게 지으면 이 아파트들끼리 연계가 돼서 주차장을 같이 쓴다든지 놀이터를 쓴다든지 아니면은 또 기타 커뮤니티 센터들 만드는데 우리가 지원을 해주겠다, 이런 개념이에요.
네, 약간 좀 실망스러우실 수 있죠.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시험 출제 의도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대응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일단은 이런 정책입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기존의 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몇십만 제곱미터를 지정을 딱 해놓고 갔습니다. 근데 그렇게 가니까 문제점이 주민들끼리 싸워요. 누구 막 구역이 크면 클수록 거기서 반대 세력도 생각보다 크거든요. 천 명, 이천 명 이렇게 되니까 이거 조율하기도 어렵고 공사도 크고 그러니까 되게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장위 뉴타운, 막 지금 은평 뉴타운 이제 완료되기 시작했어요. 이명박 정권 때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재개발 한 이십 년 걸리겠다 싶어서 그럼 이런 식으로 작게 쪼개서 또 작게 쪼개서 지어가지고 이걸 또 도움이 되게끔 모아서 모아서 모아타운 하겠다, 이 의도거든요. 그래서 빨리 사업을 해가지고 성과를 낼 수 있게끔 하려면은 이런 식으로 가야겠구나. 뉴타운 때처럼 엄청 크게 지정해가지고 밀어버리는 게 쉽진 않겠구나. 그래서 지금 이런 모아타운이라는 제도가 나왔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럼 모아타운을 하면 뭐가 좋으냐? 저는 딱 세 가지를 얘기를 드리거든요. 첫 번째, 노후도 완화. 원래는 재개발을 하려면 삼십 년 노후도가 육십칠 퍼센트가 돼야지 도정법에 의해서 재개발이 가능합니다. 저희 그거 되려면 한 칠, 팔 년 더 있어야 돼요. 최소. 노후도 완화가 돼서 그럼 삼십 년 노후도가 아니라 이십 년 노후도로 우리가 쳐주겠다라는 게 모아타운의 첫 번째 장점입니다. 그래서 저희 본동 이 구역도 모아타운을 지원할 수 있게끔 된 거고요. 두 번째는 종상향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 종 일반 칠 층 얘를 갖다가 그냥 이 종이나 삼 종으로 올려준다. 층수 제한을 빼거나 삼 종으로 올려준다 라고 하면은 저희 구역이 확 좋아집니다. 왜냐하면 더 많은 건물들을 지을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세대들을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종상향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럼 모아타운 선정 진행 과정을 볼게요. 맨 처음에 이제 뭐 화곡 육 동이나 화곡 일 동처럼 모아타운 선정이 됐습니다 라고 하면은 그 이후에 이제 거기를 어떻게 세울까 구청에서 뭐 여기 쪽에 길을 내고 이쪽에 뭘 짓고 막 이런 식으로 관리계획 용역을 줘요. 그래서 관리계획이 수립이 되면은 나중에 오케이 승인했어. 그럼 그때 이제 뭐가 문제, 뭐가 중요하냐면은 동의율 팔십 퍼센트를 모아서 조합을 설립해야 됩니다. 그래서 조합이 설립이 되면은 그 다음에 시공사 선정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 내보내고 이사 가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사실 조합까지만 잘 오면은 어느 정도 이제 가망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동의율 지금 몇 프로예요? 삼십 퍼센트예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결국엔 팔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를 얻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거는 한두 명의 힘으로 되지가 않아요. 일단 선정해 놓으면은 조금 더 받는 게 수월할 수 있어요. 아, 우리 이제 모아타운 선정됐으니까 동의서 내세요. 해가지고 팔십 퍼센트 갈 수는 있는데 어, 사실 팔십 퍼센트가 쉽진 않아요. 근데 결국에 팔십 퍼센트를 만들어야 된다, 우리가 동의율을. 그럼 우린 지금 어느 단계입니까? 요 단계예요. 선정도 아직 안 됐어요. 선정도 아직 안 됐는데 아씨 이사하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도 하고, 어, 내보낼 수 있을까? 사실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결국에 동의율을 팔십 퍼센트를 만들어야 됩니다. 육십칠 퍼센트 기준이 있고 삼십 퍼센트 기준이 있고 하지만 결국에는 팔십 퍼센트 만들어야 되고 나중에 사람 내보낼 때는 구십오 퍼센트까지 만들어야 돼요. 자, 모아타운을 선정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지자체 공모. 그래가지고 우리 지자체 뭐 강서구청에다 내가지고 우리 선정하게 해주세요라고 써주, 써주고, 그럼 그게 이제 선정이 되면은 구청에서 아까 용역을 줘가지고 관리계획을 수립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최종 진행을 되는 게 공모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민제한 제도라는 게 있-, 있습니다. 주민제한은 육십칠 퍼센트를 모아서 오면은 이제 너희들이 생각하는 대로 지정을 해줄게. 합리적이면. 그럼 육십칠 퍼센트라는 뜻은 뭐냐? 모아만 오면은, 육십칠 퍼센트 모아만 오면은 해주겠다는 얘기예요. 시간 단축이 돼요. 그래가지고 더 빨리 갈 수 있고 더 확실하게 갈 수 있다. 어차피 우리 팔십 퍼센트를 모아야 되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공모보다는 주민 제한 육십칠 퍼센트로 하려고 합니다. 어떤 식으로 전략을 접근하면은 우리가 대단지 아파트가 될 수 있는지 한번 보자. 근데 방법이 있어요. 모아타운 통합계획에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거점사업 아까 잠깐 말씀드렸죠. 이제 몇 군데 이제 연접한 시, 사업 시행구역 통합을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건축협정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각 구역들끼리 서로 협업을 해가지고 조금 더 뭔가 협정을 해가지고 크게 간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도로 폐도, 작은 길을 없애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번동, 지금 번동 같은, 그 강북 번동 같은 경우에는 코오롱 하늘채가 들어오거든요. 코오롱 건설 하늘채가 들어오는데 여기가 이제 지금 다섯 개 구역으로 쪼개요. 쪼개져 있어요. 근데 이 다섯 개 구역이 일, 이, 삼을 하나처럼 묶고 사, 오를 하나처럼 묶어가지고 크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좀 뒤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우리 구역도 나중에 모아타운이 성장되면은 여러 구역으로 쪼개서 일단은 조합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조합들끼리 안 싸우고 가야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도로 폐도 문제. 우리 보면은 차 하나만 지나갈 수 있는 사 미터짜리 도로들 많죠. 그 도로를 없애는 겁니다. 그 도로를 없애고 우리 좀 큼지막한 길을, 길을 더 보충해줘가지고 우리 사업성을 높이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모아타운 사업에 대해서 사업 전략을 구상하고 있는 걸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주민주도입니다. 그 다음에 조직 활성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ESG 경영 이런 요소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약간 사 차 산업 느낌도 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약자와의 동행, 뭐 장애인 임대라든가 그런 거에 대해서도 우리가 호의적이어야지, 아, 저 동네는 굉장히 좀 약자와의 동행을 중요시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 것도 있고, 또 요즘 저탄소, 탄소 저감 이런 문제들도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별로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만은 우리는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더 호의적이어야지 나중에 아파트가 만들어지거나 뭐 지정될 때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동의서 징구, 동의서 어떻게 쓰는지 뭐 이미 쓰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오늘 가셔서 저 동의서 양식들 들고 가셔가지고 옆 사람들 거 받아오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별거 아닙니다. 되게 쉽, 쉽습니다. 자, 동의서는 일단 모든 방법을 다 통해서 받겠습니다. 방문, 방문이 제일 좋아요. 보고 내신 게 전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가지고 방문을 제일 권장드리고요. 그다음에 우편도 받긴 합니다. 그래가지고 주소는 이렇고 이메일도 받아요. 스캔해가지고 이메일 주셔도 되고요. 팩스는 이렇게 번호가 세 개 있어요. 우리 추진위원 팩스 가지고 계신 분들 이렇게 하는 건데 항상 이렇게 되면 맨 앞으로만 몰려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알려줄 때 두 번째, 세 번째도 이렇게 얘기해서 좀 분산시켜서 해주시길 바라고요. 양식은 카페에 있어요. 근데 만약에 못 들어오시면은 저한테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제가 팩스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분증 사본 반드시 가져와 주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뒷자리는 꼭 가려주시고, 그 다음에 많이들 물어보시는 거, 매도 증여, 현금 청산. 네, 지금 우리 투기구역 해제돼가지고요. 조합 설립 이후에도 팔, 팔아도 됩니다. 지금 증여 이런 거 상관없으시니까요. 큰 걱정하지 마시고 하시면 돼요. 다만 이제 모아타운 지정된다 된 다음에는 신축은 입주권을 못 받아요. 그때 이후에 지어지는 착공 기준, 그것만 신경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실거주 의무 없습니다. 그냥 되면은 나중에 등기 치자마자 전세 줘도 됩니다. 팔아도 되고요. 자, 우리 김두호 부대표님입니다. 우리 강숙임 총무님이십니다. 강현자 블록장님입니다. 이제 정신적 지주이신 이정희 블록장님 소개드립니다. 박경희 블록장님 인사드립니다. 이제 우리 김용수 직원님 소개드립니다. 이제 우리 나옥주 블록, 아, 나옥주 담당님, 예. 우리 정춘실 블록장님 소개드립니다. 네.
Been so long, oh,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